대시야.
좀 데려오기 잘했네. 와주셔서 감사해요.
세이랑 당근마켓 하고 집 가는 길.
저기요, 1시간 늦으셨거든요.
우리 1시에 만나기로 해가지고.
<laughs> 1시간.
요즘 청순하시네요.
연어 정식을 먹겠습니다.
지각생이 사명.
물 한 잔만 마셔. 두 번 따르기 힘드니까.
오케이, 오케이. 두 번 따르면 안 돼. 지각생은 먹는 거 구경하기.
회사 앞에 이거 있잖아, 비슷한 거.
밍. 잘 먹겠습니다.
3월 1일까지. 나 아직 안 풀렸다는 거.
너 인간 유체인데?
아, 너무 귀여운데?
안녕하세요. 김금비 씨 맞으세요? 짜증나.
곰팡이 댄스. 근거는 이런 거. 노란색 조합.
아, 네.
그리고
역시 노란색 좋아하는 사람답게.
요즘 간지의 정석. 노래가 혼자 멈추고 다음 걸로 넘어간다는 점. 국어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국어 공부 해보셨나요? 27살에? 매우 새 책 같지만 열심히 했다는 점.
오, 나 봐볼래. 궁금해. 오늘의 목표는? 응.
10문제 다 맞으면 폴로 모자 사러 갑니다.
알겠어. <laughs> 화이팅.
나 세 문제 다 풀었어.
오케이.
살 중심 진짜 잘 졌어.
견고하네.
아, 근데 너무 가지가 얇은데.
좀 킹받아.
그때 아이언 싸게 잘 산 것 같아.
대기 동안 찍는 사진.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.
화이팅!
역시 연수구 벚꽃 맛집.
바람이.
때는 결정도로 분류를 하게 돼.
대학생이에요.
오늘
송도 이쁘네요.
제가 예쁘다고요?
아니, 송도요.
그만 찍으시면 안 돼요? 그냥 쭉 직진하면 되지.
어, 쭉 직진. 근데 나 잘 찍는 거 같지?
어?
나 잘 찍어. 나 알지? 누구한테?
<laughs> 야, 진짜 간지들은 손 놓고 타야 된다고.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야, 이거 광고 같아. 진심 이거 카메라 구도가 이쁜데? 뭐? 아니야, 그렇게 놀고 있어봐. 오늘 학교 어땠어요?
<laughs> 내가 갑자기 못하겠어.
아.
이거 그냥 잘 살던데? Let's go.
잘 정리했어요. 이따 한번 확인해 보시고. 네. 이거요? 네. 아니, 지금 라인 안 따고 세로로 올라가 있어.
진짜 귀엽다. 사진 진짜 중요하네요.
여기에 길이에 맞게끔 그렇게 해서 또 잘라줘요.
소감이 어떠신가요?
힘드네요. 어렵다. 재밌어요. 완전 꿀잼. 완전 강추.
저거 진짜 맛있어. 너 여기서 먹으면 큰일 날걸? 계속 생각나가지고.
야, 저기는 하얀색인데 여기 노란색이야. <laughs> 여기 핑크색.
나 혼자 이 조명 다 받아서 그래.
10년이 지난 지금 얼마나 달라지셨나요?
그때랑 지금이랑 똑같이 생각이 좀 어린 것 같아요.
초록색은 어떤 걸?
너 자신이?
어느 부분에서?
일단 엄마가 너무 좋고.
그럼 그때는 엄마가 안 좋았단 말이지. <laughs>
너무 좋다고. 그래도 친구가 지금은 엄마가 제일 최고.
아, 그럼 모이는 뒷전이다.
당연하지. 옛날보다 뭔가 더 감정 조절을 잘 할 수
진짜?
근데
진짜 부럽다.
예전의 모습이랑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진짜 많이 성장한 게 느껴져.
그치? 그때는 좀 이렇게. 아니 그때는 약간 툭 하면 삐지고.
별로였다는 게 아니라.
아니, 화가 났고 그때는.
<laughs> 손 꺾이고. 아니 나 너한테 300번 꺾인 것 같아.
그걸 너한테 연습한 거야. <laughs> 배운 거 연습한 거야.
이제서야 밝혀지는 진실. <laughs> 난 철 안 들 거야.
나도 나 철 안 들 거야.
난 앞으로도 철 안 들 거야.
왜냐면 철 들면 무겁거든요. <laughs> 노래까지 끊길 것 같지? 야, 너네 이거 말 안 해줬냐?
나 이거 좀 섹시하네. 섹시한가?
섹시하죠?
알고 보니 보디컨 생기는 중인 거 아니지?
이거 찍어줘.
좀 다른데?
야, 왜 다르대?
에스파, 에스파.
언니 먼저 받으세요. 장유유서. 감히 언니한테 받겠습니다.
예의 바르네.
당연하지.
마라민족 맛있는데.
어? 그거 아니야, 릴스?
<laughs>